안녕하세요. 베란다에서 흙장난으로 화초를 키우는 게 취미인 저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소통하고자 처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가 몇 종류 반려식물로 키우고 있는데요. 첫 번째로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콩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두 개가 다 콩고라는 아이고요. 처음에 우리 집에 온 지는 한 2년 정도 됐고요. 지금 두 화분에서 보이는 것처럼 크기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. 사실 이 두 아이는 원래 한 포트에 심어져 있던 아이고요. 그 오른쪽에 있던 콩고에서 그거를 모체로 해서 이렇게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촉으로 나온 아가들이었고요. 저는 처음에 화원에서 들여왔을 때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고 해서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큰 꿈을 부풀고 잘 키워보리라 하는 생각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심어줬었어요. 그런데 왼쪽의 아이는 진짜 이게 키우면서 콩고가 크는 게 좀 잘 눈에 안 보이는구나, 확연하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거의 성장이 멈춘 것처럼 그렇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우리 집에 와서요. 지금 요 이파리도 됐고요. 요 보이는 요 이파리도 됐고, 여기 가운데 요 조금 연두빛으로 보이는, 근데 지금 화면에서 이렇게 반점처럼 많이 있죠. 이게 벌레가 먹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지금 약을 한번 해줬거든요. 그래서 이제 벌레는 다 했는데 이파리가 돌돌돌돌 말렸을 때부터 벌레가 생겨가지고 지금 현재 이제 벌레는 다 없어진 상태인데 그 흔적이 저렇게 남아 있어서 저 잎이 다 크고 성장하고 나중에 늙을 때까지 저 흔적은 가슴 아프게도 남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 콩고고요. 그리고 이거 작은 아이, 요 아이는 진짜 처음에는 콩고라는 아이가 이렇게 더디 크는 아이구나 싶을 정도였는데 지금 반짝반짝 그렇게 새 잎을 아주 아주 느리게 내고 있어요. 이게 물만, 사실 물도 그렇게 많이는 안 줬거든요. 근데 제가 다른 식물들을 몇 번 이렇게 과습으로 보낸 기억이 있어서 <laughs> 이것도 물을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아서, 그래서 물은 마르면은 이제 가끔씩 흠뻑 주고 그렇게 물 주는 횟수가 이렇게 잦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고요. 그래도 느리게나마 이렇게 새 잎을 내고 있는 것이 단독으로 보면은 굉장히 클 것 같은데, 이 옆에 있던 모체라고 해야 되나요? 요 두 아이하고 비교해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은 키 차이가 있죠. 그래서 2년 동안 이게 너무 더디게 키워가지고 좀 더 큰 거를 한번, 이거보다는 2년 키워서 이 정도면은 그래도 조금 더 돈을 주고 약간 좀 더 큰 거를 다시 한번 키워보자 하는 마음에 이제 요 아이는 1월 10일 날 이제 중품 정도의 크기를 데려왔어요. 이게 1월 달에 이제 가족들, 제가 이제 꽃을 좋아해서 꽃 식물원에 갔다가 이제 거기에서 판매되는 이제 중품짜리 콩고가 있길래 요거를 그때 해서 5,000원 가격에 가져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, 근데 이게 딱 보기에도 두 개가 근데 잎 모양이나 뭐 이런 것들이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이파리가 되게 뾰족하다고 해야 되나요? 약간 귀처럼 요렇게 되어 있는데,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아이 이파리는 약간 이렇게 좀 둥그렇고요. 두 개 다 콩고기는 한데 제가 이제 콩고를 뭐 레드 콩고하고 뭐 이 종류 콩고 요렇게밖에 이제 종류나 이런 것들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, 두 개가 보기에도 확연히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지금 해서 했는데 지금 이게 잘 보이시나요? 이게 처음에는 없었는데 키우다 보니까 요게 요렇게 생겼어요. 요게 약간 조금 꽂힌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이제 좀 나오다 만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좀 기형인 생각도 드는데, 이게 약간 좀 방망이 같다고 해야 되나요? 그 뭐죠? 스파트필름 그 안에 있는 그 꽃, 그거 같기도 하고, 근데 옆에 이렇게 공중뿌리처럼 요것도 나고 그러고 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꽃으로 추측을 하기는 하는데, 이게 지금 요렇게 된 상태도 지금 한 달이 조금 넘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도 하나 또 있고요. 또 그렇게 유추되는. 그리고 화분을 한번 돌려서 볼까요? 요쪽에도 요렇게 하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특이하게도 요 콩고는 물을 주고 나면은 얘도 물을 이렇게 자주 주지는 않는데요. 제가 물을 주고 나면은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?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? 물방울이 좀 맺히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아이한테서는 잘 못 봤는데 콩고는 좀 두드러지게 요런 물방울이 좀 생기는 것이, 이게 어디선가 보니까 일액 현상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잎이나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수분을 증발시키고 하는 이런 거인 것 같은데, 저희 집에서 키우는 화초 중에서는 이제 좀 콩고가 유일하고 눈에 띄게 물을 흠뻑 주고 나면은 물을 줄 때 이파리에다가는 안 주고 화분 그 흙에다만 제가 주고 있거든요. 그런데도 요렇게 그 이제 잎이나 이제 요런 쪽에 물방울이 이렇게 딱 맺혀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. 근데 이제 처음에는 제가 이거를 유심히 안 봤을 때는 실수로 이제 물에 잎에 물을 줘서 이제 이 물방울이 생겼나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, 몇 번을 이제 물방울이 맺혀 있는 거를 보고 나니까, 아, 이 콩고는 물을 주고 나면은 이렇게 일부는 이파리를 통해서 몸 밖으로 수분을 이렇게 보내는구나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요 이파리에서 저는 이제 이게 꽃대가 확실한 것 같죠. 이제 꽃대가 그런 것 같은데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세 개를 만들고 있고, 이제 이것도 꽃봉오리라고 해야 되죠. 꽃봉오리가 조금 이렇게 커지고는 있는데 굉장히 서서히 서서히 커지고 있어요. 이것도 거의 눈에 안 띌 정도요. 그리고 이 꽃봉오리가 맺기 전에는 나와지는 잎이 되게 이렇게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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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었는데, 꽃봉오리가 맺고 나서 나오는 잎은 보이시나요? 굉장히 아주 아주 쬐끄맣게 나와지고 있어요.
이 꽃봉오리를 대부분 이제 화초들이 꽃을 만들어내고 그러고 할 때는 영양분이 이제 그쪽으로 가니까 이제 다른 쪽에 덜 가서 이제 성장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라고 그러고 하는데, 이제 얘도 그런 것 같기도 해요. 그런데 이제 처음 키워보는 이 콩고, 처음은 아니죠. 암튼 처음 보게 되는 이 이제 콩고 이 그 꽃을 어떻게 이제 떼버릴 수도 없고, 일단은 처음이니까 저도 이제 이 꽃을 잘 보고 싶은데, 근데 이제 꽃봉오리가 여기서 이제 꽃대가 더 이렇게 올라오지는 않고 요대로 해서 꽃이 피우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보기에도 그럴 것 같죠? 근데 아무튼 나와지는 꽃 그 이파리가 너무 작고 여리고 애기 같아서 약간 좀 안쓰러운 마음도 들어요. 여기까지 우리 집 콩고 삼총사 이야기를 해봤고요. 나중에 혹시 꽃이 더 봉우리가 지금 하나는 이게 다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. 더 이상은 벌어지지가 않더라고요. 이 안에가 이제 색깔이 약간 조금 이렇게 보이기는 하는데 그늘져서 그러는데요. 이게 원래 처음 벌어졌을 때는 좀 하얀색으로 그렇게 보였거든요. 그런데 약간 좀 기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머지 두 송이 꽃이 활짝 피우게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콩고 꽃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